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 손정도 목사님은 남한에서뿐만 아니라 북한에서도 민족의 영웅으로 존경받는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는 정동교회를 담임하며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을 뿐 아니라 독립운동에도 뛰어들어 상해 임시정부 의정원 의장으로 활동했습니다. 또한 만주 길림에 한인 정착촌을 건설하여 교회와 학교를 세우고 동포들의 자립을 도와 이를 독립운동의 기지로 삼았습니다. 이 공로로 그는 사후에 건국훈장 독립장을 받게 되었고 한국 교회사에서도 교회를 통해 사회개혁을 추구한 목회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가 이런 삶을 살게 된 것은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 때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 자신의 사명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이천만의 남녀 동포가 하나도 빠짐없이 쭉 늘어선 것이 보였다. 이것은 죄의 멍에에 착고가 채여 사망에 빠진 그들을 구원하고 해방함이 나의 책임이라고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라는 하나님의 질문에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일꾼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해야 할 대답은 무엇입니까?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은 무엇입니까?